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홀리입니다. 오늘 살펴볼 무기는 정밀 프레임의 전기속성 핸드캐논인 시선조사의 PVE, PVP 추천 특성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핸드캐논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에피소드 메아리를 보유하고 있는 상태에서 구매하셔야 됩니다. 최후 형체랑은 상관없는 거야. 에피소드 메아리를 보유하고 있는 상태에서 일단 그 침입 실행 활동 같은 거, 그리고 뭐 여러 가지 활동도 있죠. 시즌 활동도 여기 오른쪽에 보면 또 뭐 하나 더 있고 그러잖아. 근데 거의 이제 침입 실행 활동을 많이 할 겁니다. 어, 침입 실행 활동을 많이 할 거고, 왜냐면은 그건 이제 matchmaking도 되고 어려운 난이도도 matchmaking 되기 때문에 거의 그거를 해, 하면서 파밍을 하는 편이에요. 그걸 뺑뺑이를 돌면서 파밍을 하거나, 아니면 여러분들 망치로 꽝 했을 때 그 저거 나오잖아. 뭐였지 그거? 방사선석인가? 어, 그거 먹어가지고 뭐 전설 난이도 끝에나 노멀 난이도 끝에서 주입하거나, 아니면 이제 헬름에 있는 거기다 주입하거나 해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에피소드 메아리 엔가렘으로 그 안전장치, 헬름의 안전장치한테 가서 집중을 하면 되고, 또 스토리 어느 정도 진행하셨으면은 개별 집중, 그러니까 그 무기를 딱 집중해서 획득도 가능하다는 소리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최후의 형체가 끝난 후에는 얻을 수가 없을 거예요. 최후의 형체가 끝나고 다음 확장팩이 나오면은 에피소드 메아리를 따로 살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때는 이제 거의 최후의 형체만 있을, 있으면은 이 무기를 파밍할 수 있는데, 애초에 파밍할 수 있는 방법이 사라져 버립니다. 그래가지고 다른 방법으로 획득을 할 수 있을 경우가 있어요. 어떤 경우냐면은 그 경이 퀘스트 있죠? 예, 경이 무기 퀘스트 있어. 경이 임무 지금 나오는 것들 있잖아요. 그런 퀘스트 안에 이 무기를 집어 넣는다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그 암, 암상인이 아니, 아, 암상인, 암상인, 암상인한테서 나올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gunsmith가, 그러니까 밴시가 가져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바뀌게 돼요. 그러니까 지금 할 수 있을 때 에피소드 메아리가 진행되고 있는 상태에서 어, 진행되고 있는 상태에서 파밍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에피소드 메아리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에피소드 메아리를 구매하고 있으면은 최후의 형체가 끝나고 다음 확장팩이 나오기 전까지는 무조건 계속 파밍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 년 동안은 에피소드 메아리를 구매한 상태에서는 계속 파밍할 수 있으니까 그때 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어차피 시즌 무기들은 몇 가지 무기를 빼면은 다 제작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번 시즌에는 제작 무기가 꽤 많고, 그 다음에 이제 제작 불가능한 무기도 몇 개 있죠. 서광의 시즌 다시 온 거 그런 거 있으니까 이거는 이제 시즌 무기에 해당돼서 제작을 할 수가 있다.
그러니까 빨대 다섯 개 모아라 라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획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무기의 특징점은 전기 속성이고 이제 정밀 프레임입니다. 게다가 네 번째는 볼트샷이 붙어 있습니다. 이게 약간 애매한 건 뭐냐면은 볼트샷이 붙어 있는 정밀 속성의 전기 무기는 하나 있죠, 여러분들. 딥스톤 무덤에 있습니다. 딥스톤 무덤. 딥스톤 무덤 그 핸드 캐논을 가지고 계시면은 굳이 볼트샷 hand cannon으로 요거를 파밍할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이거를 제작했을 때 만약에 볼트샷으로 쓰실 거면은 뭐 아니 딥스톤 무덤을 갖고 있지 않은 분들도 있을 거니까, 물론 이따 다 사셨겠지만, 그리고 레이드 가기도 좀 힘들어가지고 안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니까 그런 분들이면 볼트샷으로 쓰는 게 훨씬 좋습니다. 근데 그게 아닐 경우에도 굳이 뭐 다른 걸로 충분히 맞춰 쓸 수 있는 넓은 폭이 있어요. 그리고 피브이피에도 괜찮습니다. 특성 롤 자체가 피브이피에도 너무 좋아가지고, 물론 피브이피에서 정밀 프레임을 잘 쓰진 않습니다만 여러분, 정밀 프레임 타수를 한 방 더 맞춰야 돼가지고 불리해요. 네, 불리합니다. 지금도 그런가? 지금도 그럴 거야. 왜냐면은 그 헤드샷 쓰리 탭이면은 다 정밀 쓰죠. 그쵸? <laughs> 그렇기 때문에 아마 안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무튼 그래가지고 저는 정밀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피브이피에서도 한타 더 때려야 한다고 해도 되게 잘 쓰는데 이거를. 근데 예, 보편적으로 정밀 프레임은 잘 쓰지 않는다라고 생각, 예, 생각하는 게 아니라 잘 쓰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요거는 특성이 참 예쁘게 배분돼 있어. 그러니까 피브이에서도 괜찮은 특성 롤이 있고 피브이피에서도 너무 괜찮은 특성 롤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냥 그 프레임의 유불리의 유불리를 빼면, 네, 빼면 피브이에서는 상당히 괜찮아졌고 정밀 프레임이 피브이피에서는 여전히 다른 프레임에 밀릴 수밖에 없다라는 것만 알려드리고 바로 어, 피브이이 추천 특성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신기하게도 반동 방향이 좀 낮은 편에 속합니다. 핸드 캐논은 원래 좀 높거든. 뭐 팔십일도 낮은 편은 아니지만은, 근데 여러분 핸드 캐논 쓸 때 반동 방향에 아무 신경 쓰이지 않을 거예요. 솔직히 거의 끊어서 쏘기 때문에 트리거를 누르면서 땅땅땅땅 때리는 사람들이 거의 없어. 뭐 행바 헌터 아니면은, 뭐 이거 정밀 프레임이 옛날에 행바 헌터가 많이 썼는데 요즘에 이제 이걸 안 쓰기 때문에 행바 헌터용은 전혀 고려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전혀 그 말씀드리지 않을 거예요. 아무튼 그래가지고 굳이 피브이피나 피브이의 반동 방향을 크게 올릴 필요가 없습니다. 어, 어차피 퉁퉁 하고 이제 손가락으로 탁탁 트리거질을 하면서 쏠 거예요. 예, 계속 누르고 있는 경우가 없다고. 그래가지고 반동 방향은 크게 상관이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반동 방향이 너무 신경 쓰인다면은 뭐 화살적 브레이크로 풀을 땡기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예요.
근데 피브이에서는 굳이 필요 없다고 생각해요, 저는. 그래서, 그래서 이건 연사용 청기가 아니기 때문에 저는 망치단조 광선을 좀 더 추천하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조작성이 필요하다면은 새로운 총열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망치단조 광선 갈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요거는 쓰지 말아야 할 것만 선택해 드릴게요. 연장탄창이랑 합금탄창이랑 안정탄약이 있습니다. 요렇게 세 개를 하지 마십시오. 이건 왠지 알죠? 재장전 때문에 안 쓰는 거예요. 재장전 때문에 안 쓰는 거고 탄창을 위해서라면 써요. 이게 왜냐면 정밀 프레임이 원래 아, 탄창이 높은데 왜 아홉 발이지? <laughs> 이거 이상한 <laughs> 핸드캐논이네. 자, 아무튼 여기다가 뭐 부가탄창을 넣거나 이렇게 전술탄창을 넣고 여기다가 이제 그 예비 탄창을 박아버리면은 탄창이 꽤 많이 올라가요. 이거 원래 이렇게 낮았었나? 모르겠어. 왜 이렇게 저까지? 아무튼 탄창을 챙길 거라면 그렇게 하면 좋은데, 저는 세 번째 공격적 특성이 있거든. 전술가, 어, 같은 게 있어가지고 저는 요걸 쓸 거라면은 재장전을 챙기는 게 맞다 봐요. 기본적으로 재장전은 오십일로 높은 편이지만, 그래서 두 번째는 뭐 탄창도 다 좋지만 여기 탄창 또 있죠. 네, 탄창이랑 재장전을 올려주는 전술 쪽이 좀 더 좋아 보입니다. 어, 재장전을 더 올리고 싶다면 나펠 탄창으로 가고, 뭐 그런 식으로 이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거 세 개 빼고 연장이랑 이거 합금이랑 안정이랑 세 개 빼고는 다 쓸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요거는 재장전이 높아가지고 합금을 쓸 수 있지도 않, 있을 수도 있지 않겠냐라고 생각하시는데 별로예요. 예. <laughs> 별로 안 빨라져. 그래가지고 재장전을 좀 챙기시는 게 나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전술탄창을 가장 추천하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아까 세 개 빼고는 다른 거 다 써도 된다. 그 다음에 걸작도 재장전 쪽으로 가시는 게 낫습니다. 네, 재장전 쪽으로 좀 가시는 게 훨씬 좋을 거예요. 이거는 뭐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하시면 됩니다. 저, 제 영상 아시잖아요. 그쵸? 내가 찝어주는 걸 니들이 무조건 골라라가 아니고, 이걸 설명을 듣고서 아, 내가 원하는 게 어떤 거지 하고 어, 결정할 그 능력, 능력이라고 보기보다는 이제 초보자들은 모르니까 그런 걸 알려주는 영상이라는 거 아시죠? 뭐 말이 길어졌습니다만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두 번째 탄, 총열, 아니, 탄, 탄창 탄약까지 다 봤고요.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피브이에서 쓸만한 거, 재장전 카바 특성, 광휘작용. 근데 이제 광휘작용은 핸드캐논은 재장전이 백이 돼도 그 장전기 없이 쓰기에는 좀 애매해요. 네, 광휘작용은 아무래도 재장전만 올려주기 때문에 나쁘다고는 볼 수 없지만 막 좋다고는 볼 수 없어. 그래도 이게 괜찮습니다. 어, 이 핸드캐논에서는. 그리고 여기 있는 삼중사격, 세 발 쏘면은 한 발에 돌려주시는 거, 그러니까 헤드샷으로 쏠 때. 그 다음에 여기 재장전 올라, 올려주는 접근 회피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가장 사랑하는 전술가. 그러니까 저는 세 번째 특성에 전술가, 폭파 전문가, 근접전 전문가 하면은 무조건 그걸 쓰라고 말씀드리거든.
근데 항상 얘기하지만 여러분들이 요거를 사용하면서 전술가를 쓰면은 직업 능력을 자주 써야 되잖아. 뭐 헌터 구르기라든가 타이탄 방벽이라든가 워록의 균열이라든가 그런 게 그런 걸 전술가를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도 안 쓰면은 여러분들은 쓸데없는 특성을 넣게 되는 겁니다. 나는 직업 능력 특성을 많이 안 써 그러면은 재장전 특성을 가는 게 맞아요. 삼중사격, 접근 회피, 여기 광휘작용. 전 광휘작용을 가장 추천할 것 같은데. 근데 여러분들이 그 균열이라든가 뭐 방벽이라든가 구르기를 자주 써. 그럼 전술가가 무조건 좋습니다. 음, 자주 써야 돼. 쿨 돌아올 때마다 쓰고 어차피 금방 차거든요. 이거 있으면은 애들 죽이기만 해도 진짜 빨리 차. 그래가지고 저는 이거 쓸 것 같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재장전을 커버하고 싶다면 광휘작용이나 아니면은 삼중사격, 접근 회피 정도를 쓰시는 게 훨씬 나을 겁니다. 그 삼중사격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세 발을 때리면 한 발을 돌려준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재장전을 느리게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재장전을 자주 할 경우에는 삼중사격은 쓸데없는 특성이 돼요. 그리고 예, 이 광휘작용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인데 아까 얘기했잖아. 자, 오십일이죠. 여기서 이제 그 전술탄창에서 십, 만약에 여기서 십에서 칠십을 찍었다 보자. 그럼 백까지만 올리면 되잖아. 그럼 삼십만 올리면 되죠. 그러면은 적어도 최대 재장전을 보기 위해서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스택이 들어가야 돼요. 이게 총 십이 스택이니까 일곱 발을 때리고 재장전하는 게 제일 빠르단 소리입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광휘작용이 굳이 막 엄청 좋지 않을 수도 있어. 의외로 여기 있는 그 접근 회피가 훨씬 좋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이거는 근처에 대상이 없으면 삼십의 재장전 시간을 벌어준다, 아, 재장전 수치를 벌어준단 말이야. 그러면 상시 백이에요. 무슨 소리인지 아시겠죠? 제가 특성 추천해준 대로 하면은 전술에 걸작 재장전까지 하면은 그 제작할 때는 걸작 재장전이 그거예요. 요 프레임에서 바꿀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접근 회피를 사용하면은 상시 칠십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는 많이 타격을 할 거면은 요거를 가는 거고, 아니야 나는 저거하고 접근할 생각이 없어. 그러면 접근 회피 가시는 게 훨씬 좋아요. 아시겠죠? 재장전 특성도 이렇게 좀 생각을 해야 돼. 요렇게 두 개. 요거는 재장전 보조이기 때문에 세 발씩 사용, 사용할 때 한 발씩 주잖아요. 그러면은 재장전 할 타이밍을 꽤 늦출 수가 있어요. 네, 무슨 소리인지 알죠? 근데 대신에 대갈통만 때려야 된다는 거, 그게 좀 빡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결론적으로는 재장전 특성을 할 때 이제 광휘작용이나 접근 회피 둘 중에 하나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서브로는 삼중사격을 쓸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이제 전술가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이제 그 직업 능력을 잘 쓴다고 생각했을 때 전술가를 쓰시는 게 맞는 겁니다. 자, 네 번째 특성은 너무 명확해요. 볼트샷 쓰고 싶으시면 볼트샷 무조건 가야 됩니다. 피브이에서는 볼트샷이 제일 좋을 겁니다.
왜냐면 볼트샷은 적들을 엄청나게 많이 죽이는데도 유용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정예들한테 추가 데미지를 주기에도 유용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볼트샷이 쓰는 거예요. 근데 이제 한 마리만 있을 때는 쓸 데가 없겠지. 그건 다른 죽이면, 죽이면 발동하는 특성도 마찬가지입니다. 무슨 소리인지 아시겠죠? 자, 그렇게 되니까 볼트샷을 이제 메인으로 두고 여기서 이제 쓰지 말아야 할 것만 세 개 해드릴게요. 자, 초탄 사격, 그 다음에 앙코르, 그 다음에 폭풍의 눈입니다. 이거 말고 필사적인 조치, 그 다음에 정밀도구, 살상탄창 다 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메인으로 이제 볼트샷을 추천드리고, 살상탄창은 어디에서는 좋은 겁니다. 피브이피든 피브이든 다 좋은 거야. 그래가지고 살상탄창 있고, 그 다음에 요거 같은 경우에도 이건 고난이도에 가면 갈수록 괜찮겠죠. 요거랑 궁합이 잘 만든 거는 삼중사격일 겁니다. 무슨 소리인지 아시죠? 예, 요게 발동되면은 일단 데미지가 크게 늘어나기도 하고, 아무래도 한 명만 계속 치는 거다 보니까 피가 많은 정예한테서 훨씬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삼중이랑 정밀이랑 좀 궁합이 많이 맞을 겁니다. 요거는 이제 죽이고 나서 이제 다른 능력으로 피해를 줘서 죽이면은 그 데미지가 크게 증가된다는 거예요. 황금 트라이콘의 마이너한 버전인데 색 속성을 맞추지 않아도 되는 그런 버전이니까 필사적인 조치도 나쁘지는 않다. 근데 이제 강력 추천은 아니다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정리해 드리면은, 총열은 이제 망치단조광선을 저는 추천드리는데, 여기 그 만약에 나는 반동 방향, 핸드 캐논에도 반동 방향을 놔주면 정말 짜증나 그러시는 분들은 이제 반동 방향 최고 올리는 화살촉 브레이크나 아니면은 조작성을 올리는 새로운 총열 가시면 됩니다. 저는 망치단조광선 추천하고요. 그 다음에 총 탄창 탄약은 예, 쓰지 말아야 할 거, 연장 탄창, 합금 탄창, 안정 탄약 쓰지 마시고 나머지를 써도 되는데, 제일 추천하는 건 전술 탄창. 그리고 걸작은 재장전이고, 아시죠? 제작할 때 정, 요 프레임에서 재장전 할 수 있습니다. 레벨 업을 하시고 하셔야 되는 거예요. 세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재장전류로 가실 거면 이제 접근 회피나 광휘 작용입니다. 자, 재장전류로 갈 때 접근 회피, 광휘 작용을 쓸 수 있는데 두 개를 다시 설명드리면, 접근 회피면은 가까이서 대상이 아무도 없어야 됩니다. 그리고 재장전 수치를 삼십 보장해줘요. 자, 근데 광휘작용은 뭐야? 여러 발 때려야 되고, 요거랑 같이, 어, 재장전 수치를 올리려면 칠 정도까지 올려야 됩니다. 그래서 열일곱 발 정도는 박아줘야 이제 재장전을 풀로 땡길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게 기본적으로는 좋을 것이고, 요거는 이제 많이 때릴 때가 좋다는 소리입니다. 그 다음에 삼중사격도 재장전 보조 특성은 맞습니다. 요것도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 나는 장전 특성 안 쓸 거야 그러실 때는 여기 전술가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네 번째는 제일 추천드리는 건 볼트샷. 그 다음에 이제 데미지 증가 특성으로 메인 추천하는 거는 살상탄창. 그리고 이제 정밀도구나 필사적인 조치를 쓸 수 있습니다. 만약에 고난이도에서 난 노란 몹을 똑같 패고 싶으면은 집중 사격에 정밀도구 이렇게 쓰셔도 상관이 없어요. 자, 그렇게까지 정리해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피브이피 추천 특성 확인해 봅시다. 이거는, 음, 신기하게도 어, 조작성은 좀 딸리지만은 어느 정도 특성 자체는 예쁘게 나왔습니다. 이 능력치가 정밀 프레임 중에서 좋은지는 몰라요. 저는 이제 특성만 보고 좋은지 안 좋은지 판단을 하는 거니까, 물론 특성이 좋아도 능력치가 안 좋으면 쓰진 않습니다, 여러분. 피브이피에서. 그래가지고 제일 먼저 신경 쓰는 거 뭐야? 사거리죠. 사거리를 두 개 하면은 오십사가 되고 삼십일 점 이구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걸작 사거리까지 하면은 삼십 한 뭐 이 중반이나 후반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요게 뭐, 아, 엄청나게 사거리를 커버할 수 있다고는 볼 수 없어요. 원래 정밀 프레임이 제일 사거리 수치가 낮기도 하고요. 예, 다른 거를 올릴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걸 잘 알아두셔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사거리를 올렸다고 해도 조작성이 좀 빡세잖아요. 그치? 조작성이 좀 빡세기 때문에 조작성을 올리는 게 필요한데 조작성을 올릴 만한 특성이 별로 없어요. 뭐 이거 고통으로 같은 뭐 이런 거 있지만 이건 맞아야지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광휘작용도 있지만 어차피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광휘작용으로 어차피 수호자 한 명을 때리면은 네 방을 때리게 될 텐데 사 스택이면은 조작성이 십오 올라갑니다. 십오. 예, 의미가 없, 있을까요? 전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결국에는 저는 이 무기에는 조작성을 약간 싹 다 포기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 그리고 사거리를 좀 늘리는 게 맞다고 봐. 그러면은 고를 게 많아요. 자, 여기 있는 접근 회피 있고요. 제일 많이, 어, 추천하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 여린 집중 있고요. 예, 조작성 아예 포기해버리는 거니까 이거를 조작성 낮은 상태로 쓰는 거가 맞다고 봐요. 저는 이제 사거리가 너무 빡세가지고 피브이피의 사거리는 매우 중요하거든. 물론 조작성도 조-, 중요하지만은 조작성을 높일 거면은 다른 핸드 캐논 쓰는 게 낫다는 생각이거든요. 이거는 고를 만한 특성이 많지만, 음, 좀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여기 세 번째는 접근 회피랑 여린 집중해가지고 차라리 사거리를 올리시고, 네 번째는 뭐 몇 개 정해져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초탄 사격인 유틸 특성으로 가장 추천하는 거고, 데미지 증가 특성으로는 여기 정밀 도구 아니면은 살상탄창을 추천할 수 있, 있을 겁니다. 근데 정밀 도구 같은 경우에는 뭐 이걸 썼을 때 쓰리탭이 안 난다면은 굳이 필요가 없지 않을까 싶어요. 예, 원래 네 발 맞으면 죽잖아. 그죠? 지금도 그렇죠? 피브이피 하시는 분들. 어, 원래 네 발 맞으면 죽잖아. 그치?
정밀도구 했을 때 뭐 탭수가 하나 줄어든다든가 쓰리 탭 되면은 아마 이게 제일 좋은 핸드 캐논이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이제 써보신 분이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이걸 다들 쓰지 않는다면 아마 쓰리 탭은 안 할 거예요. 그래서 정밀도구보다는 이제 살상탄창 쪽이 훨씬 좋을 겁니다. 아무튼 요거는 이제 테스트를 해보신 분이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데미지 증가 특성으로는 요거 두 개, 그 다음에 util 특성으로는 초탄 사격을 가장 추천하는데, 어차피 여기 이제 앙코르라든가 여기 이제 폭풍의 눈이라든가 핸드 캐논에 둘 다 괜찮아요. 그래서 이거 두 개를 사용해 볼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봤는데요. 자, 아무튼 요거는 특성 자체가 피브이에서도 진짜 괜찮고요. 피브이피에서도 진짜 괜찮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특성 자체로만 보는 겁니다. 저는 피브이에서는 능력치 하나도 상관이 없이 특성만 좋으면은 다 쓸 수 있다 보고요. 그 다음에 피브이피에서는 특성이 좋아봤자 능력치가 안 좋으면 쓸 수 없다고 봅니다. 그래가지고 피브이피에서 만약에 이게 핫했다면은 벌써 쓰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뭐 쓰시는 분들이 뭐 그렇게까지 많은 건가? 아무튼 그건 봐야죠. 아, 트라이얼 리포트 같은 데 가갖고 이번 주에 저번 주에 어떤 맵에서 어떤 무기를 썼는가 이렇게 리스트가 나오잖아. 그걸 봐야 알아요. 전 안 보고 왔기 때문에. 아무튼 이게 많이 쓰는지 모르겠지만 특성 자체로만으로는 너무 좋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네, 무기 상당히 괜찮으니까 만약에 피브이에서 볼트샷 핸드 캐논이 없다, 그러니까 연사력 빠른 볼트샷 핸드 캐논이 없다, 그 디스무던 나 못 간다, 요런 분들이 요거 파밍해서 그 제작해서 쓰시면 될 것 같고요. 네, 피브이피에서는 모르겠습니다. 예, <laughs> 피브이피에서는 저 같은 사람이나 쓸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으로 다시 봅시다. 바이바이.